하랑티비.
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?
안주가 고민이시라고요?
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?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맛도 기분 따라!
음식은 해장이다!
내 입맛은 나도 몰라!
개츠점심 먹방 리뷰! 오늘의 컨텐츠는 얼어있는 유산균!
이마트 24에서 구매했고요. 가격은 한 개에 1,200원!
그 이름은 바로 얼려있는 야쿠르트!
짠! 이마트24.
이마트 24.
24, 24.
이게 되게 그 겉표지는 뭔가 없어 보인다 해야 되나?
아, 너 되게 야쿠르트 봉다리 잘 흉내내지 않았어?
되게 레트로 느낌이라 해야 되나?
응. 응.
옛날 아이스크림 같이 생긴 봉투가 이렇게.
진짜 야쿠르트 맛 그대로 했다고 하는데 진짜 자신있게 적혀 있어요.
이거
진짜 야쿠르트 맛 그대로. 바로 먹어봐야지 얘는. 구독이나 해!
<laughs>
아 뭐야.
저거 당첨.
뭐야, 야, 꼬다리 오히려 좋아.
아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따기가 힘들다고.
<laughs> 근데 오히려 좋지 않아? 안 먹잖아, 꼬다리 있는 거.
그치?
<laughs>
와, 난 뜯어볼 거야.
와 꽝꽝 얼었네.
하나, 둘, 셋, Cheers!
짠.
쭈쭈바치곤 크기가 되게 귀여운 사이즈 같은데?
오오오.
네, 그립감은 좋아.
<laughs>
손 안 시렵냐? 와, 손이 너무 시려워서.
너무 꽝꽝 얼어서 먹기 힘든 것 같아.
에?
이거야.
<laughs> 그 맛이네?
진짜 딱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딱 그 맛이에요. 딱 얼려있는 야쿠르트.
그 조그만 요구르트 얼려가지고 먹는 딱 그 맛.
응. 아닌데? 식감이 좀 다르잖아? 걔는 더 얼음스럽잖아. 얼음.
똑같은 것 같은데, 나도?
얘가 더 뭐라고 해? 부드러워, 식감이. 얼음 씹히는 식감이 전혀 없고, 더 부드러워.
먹기 불편한데 먹기 편하게 해봐도 돼?
너 해? 네?
<laughs>
잘라서 퍼먹게? <laughs> 너 근데 지금 자르는 표정 너무 웃겨.
저는 먹기 힘들어서 잘라왔습니다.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으려고요. <laughs> 어렸을 때도 요구르트 이렇게 쪼개갖고 이렇게 퍼먹지 않아?
맞아.
난 여기만 따서 숟가락 퍼먹었어. 위에는 이렇게 아그아그 먹고.
근데 문제가 생겼다 또.
안 퍼지지?
원래 긁어 먹는 거야 이거 이렇게.
이게 긁어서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 먹어야 된다고.
응.
이게 맛을 진짜 이게 많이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요구르트 얼린 그 맛이라고밖에 얘기를 할 게 없는데?
응.
똑같잖아 진짜. 우리가 자꾸 요구르트랑 자꾸 맛이 똑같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비교해보는 거 어때?
응. 응. 그래.
비교 분석.
오케이! 짜란.
이렇게 컵에 따라봤는데 색깔이 아이스크림이 더 맛있게 하게 하려고 색감을 좀 추가했나봐.
응. 응.
그런 것 같아.
아이스크림이 더 진하네. 이게 확실히 아이스크림만 봤을 땐 모르는 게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보인다니까?
음.
그 아이스크림이 더 달지 않아?
음.
일반 이 요구르트보다 아이스크림이 조금 더 단 느낌?
음.
이게 맛이 똑같은 것 같았지만 확실히 요구르트라는 걸 먹고 보니까 아이스크림이 더 단 것 같아.
음. 음. 당도도 더 있고,
맛을 조금 추가한 것 같기도 해.
음.
그 색소 같은 걸 넣으면서 조금 뭔가 이렇게 추가하지 않았을까?
약간, 이야.
덩어리로 먹어줘야 돼.
머리가 띵! 머리가 띵! 아프잖아.
그 단점도 그대로 있어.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이 묻은 손이 찐득거려.
음.
<laughs>
하나 더. 요구르트 다 먹고 나면 침 뭉치는 것처럼 목구멍에 막 걸리잖아. 그것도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난 이제 이거를 여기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시원한 요구르트를 먹을 수 있겠지?
응.
나쁘지 않은데?
<laughs> 똑똑한데? 어머, 또 튀어, 엄마.
와, 이렇게 흔들어주면 <laughs> 맛의 차이가 없는데? <laughs> 시원한 요구르트 되고 있어.
응.
<laughs> 좋은데?
아, 그래?
뭔가 더 산뜻해졌다고 해야 되나?
음.
아, 너무 먹고 싶네.
<laughs> 부럽지?
하지만
부럽지? 부럽지?
난 모든 준비가 되었다, 이제.
<laughs>
이빨로 뜯어야 되거든. 뚫었습니다.
그렇게 먹으면 얼마나 걸려? 다 먹는데?
약간 수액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아, 그 뭐지?
<laughs> 좋아? 뭐?
뭔데, 이거?
에뷸라이저? <laughs> 형한테 유산균을 채워넣고 있어. 유산균이 부족해.
오늘은 제가 1등이에요.
오늘은 제가 1등이라고요.
나 이거 먹고 든 생각은 그냥 말이 필요 없이 시원한 야쿠르트. 아니, 야쿠르트를 얼려 먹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 아이스크림 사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맛있었습니다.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.
아, 야쿠르트를 세네 개 얼려 먹으면 이게 뜯어먹기가 귀찮으니까 저도 이 쭈쭈바로 나온 제품 먹기도 편하고 야쿠르트가 한 개로 성이 안 차시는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았어. 요즘 나이 먹고 나서 이제 야쿠르트를 이제 안 먹게 됐었는데 이 제품 딱 이 얼려있는 야쿠르트 먹고 제 옛날 생각도 조금 나면서 깡통차기 하고 경찰과 도둑하고 막 이렇게 놀았던 시절이 생각이 나면서 되게 맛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황성환의 황!
여기까지! 송성민의 송!
한다원의 한! 황송한 얼려있는 야쿠르트 먹방 리뷰였습니다.
야쿠르트!
옛날에 뭐 했지? 아, 말뚝박기는 위험해서 안 했었는데.
그거는 중학교 때 금지됐다.
냉동실에 항상 야쿠르트 이거 줄로 이렇게 뜯지도 않아.
줄로 넣어놔요.
줄째 이렇게 넣어놨던 거 생각만.